오늘은 우리가 사랑한 내일들이라는 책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책은 에세이가 아니라 인터뷰집이에요. 저널리스트 유선애 작가가 구십 년대생 열 명을 만나 그들의 삶과 가치관, 선택에 대해 나눈 대화들을 담았죠. 음악가 황소윤, 소설가 김초엽, 디자이너, 유튜버, 창업가 등 다양한 삶을 사는 청년들의 목소리를 통해 우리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젊은이들의 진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요. 책의 질문은 간단해요. 당신은 어떤 내일을 꿈꾸나요? 그리고 그에 대한 대답은 모두 다릅니다. 어떤 이는 사랑을 이야기하고 어떤 이는 실패를, 또 어떤 이는 고독을 말하죠. 그 다양함 속에서 우리 모두가 겪는 불안과 기대, 두려움과 용기를 엿볼 수 있어요. 저는 이 책이 마치 길을 걷다 마주친 동갑내기 친구가 조용히 이야기를 들려주는 느낌이었어요. 거창한 성공담도 화려한 자기개발도 아니에요. 그냥 나는 이렇게 살아가고 있어라고 말해주는 진심이 담긴 이야기들. 읽다 보면 위로도 받고 나도 이렇게 살아도 되는구나 싶은 안도감도 들어요. 지금 나만 뒤처진 건 아닌가 싶은 마음이 들 때 이 책은 당신에게 말해줄 거예요. 그 속도로도 괜찮아. 우리가 사랑한 내일들은 정답을 주는 책이 아니에요. 하지만 각자의 속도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당신의 내일을 조금 더 따뜻하게 바라보게 될 거예요. 오늘도 당신의 내일을 응원합니다.